문제가 남느냐? 도전 골든벨! 네, 안녕하세요. 도전 골든벨 강성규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박소연입니다.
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천안에 위치한 병천고등학교입니다.
네, 이 병천고등학교는 1952년에 개교를 했는데요. 2011년에 특성화고등학교로 전환을 해서 조리와 미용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.
오. 야, 뭐 일찍부터 자신의 꿈과 끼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우리 친구들 대견한데요.
네.
그럼 오늘 골든벨도 울릴 수 있겠죠?
정말 울릴 수 있어요?
좋습니다. 그럼 병천고등학교 친구들의 빛나는 도전 지금 시작합니다.
시작합니다.
어쩌나 저쩌나 하루가 멀다 하고 네가 좋아져나. 내가 성격이 덜렁대고 좀 몰랐어. 그치만 널 위해선 절대로 안 몰랐어.
미용 봉사도 다니면서 좀 더 제가 원하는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
전문 양식 실습을 하거든요. 그것 때문에 이제 취업처에 나가서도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호텔에 들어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싶습니다.
병천고등학교 최후의 1인 임혜림 학생. 끝까지 담담하게 아주 차분하게 문제를 푸는 모습이 정말 예뻤는데요. 아쉽네요.
아쉬워라.
네.
그래도 참 잘해줬어요. 오늘 골든벨 함께한 소감이 어때요?
전혀 생각도 못한 최후의 1인까지 남아서 엄청 떨렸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간 것 같아서 좋아요.
네, 저희도 오늘 병천고등학교 친구들의 좋은 에너지 많이 받아갑니다.
네.
저희는 다음 시간에 새롭고 더 아름다운 도전을 함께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